오늘은 폴라리스AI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사실 어제 하려다가 어제 마무리가 좀 애매해가지고 말씀을 안 드렸고, 21선이 있었기 때문에 21선 올라타고 오늘 살짝 아래에서 시작했는데 올라왔어요. 그러면서 2150원에 걸쳐서, 이게 조금 아쉬운데 완전히 그냥 올라타버리고 마무리가 됐으면은 추가적인 상승을 바로 내일 이어서 받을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드는 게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아쉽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러면 내일 시가 위치가 중요할 텐데 지금 사실상 2%가 빠졌고 2105원 언저리에서 시작할 확률이 있어요. 2105원이면은 이쯤이거든요. 결국 2150원 다시 밑으로 내려오는 상황인데, 여기서 시작을 해서 2150원 오전에 돌파하고 눌림 나오는 시간대에서도 그 위 가격 이상을 유지해준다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상승 추세가 이어질 확률이 생깁니다. 반대로 여기서 눌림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매수 포인트를 잡아볼 수는 있죠. 이 둘 중에 하나 잡으시면 될 것 같은 느낌이죠. 이 둘 중에 하나 잡아서 조금 내려온 이후에 반등을 받는 상황에서 거기서 이제 수익 실현을 하는 그런 매매가 분명히 가능한 상황입니다. 근데 폴라리스AI 왜 상승하나요? 솔직히 저도 궁금합니다. 왜냐면은 저도 찾아봤는데 일단은 똑같이 찾아볼게요. 다들 이렇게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실 거예요. 그죠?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면 사실상 뭐 없어요. 그냥 IT 서비스 사업 부각, 이걸로 인한 상승인지, 근데 그걸로 인해서 이렇게 좀 강한 상승을 보인다? 좀 애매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 가지 의심을 해보자면 세력이 나머지 물량을 소화하는 거 아닌가, 이런 느낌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상 이 한 차례의 모든 물량을 넘길 수는 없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제 전체적인 상승이 이렇게 있잖아요. 안 보이시죠? 잠시만요. 전체적인 상승이 있는데 여기서 적어도 절반까지는 어느 정도 반등을 받아준다. 근데 절반 이상이죠. 어떻게 보면 지금 절반 이상이기 때문에 절반 이상 지켜주고 반등이 나왔다라고 했을 때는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라고 판단을 내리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세력의 움직임이 아닌가라는 의심을 한 번쯤은 해보시면서 대응을 이어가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내일이 중요합니다. 내일이 중요하고 내일 흐름에 따라서 매수를 바로 들어갈지 아니면 다음 주 한번 더 보고 들어갈지 그 부분을 결정을 하고 움직임을 가져가신다라고 하면은 폴라리스AI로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폴라리스 형제들 있잖아요. 얘네는 안 움직여요. 그쵸?
다 안 움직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얘가 진짜 세력으로 인한 움직임이 아닐까. 원래 형제들은 같이 움직이는 거 거의 다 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세력에 대한 움직임이 어느 정도 의심되는 상황이라고 하시면은 세력 등에 빨대를 꽂아서 편하게 수익을 좀 챙길 수 있는 상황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절대적인 기계적인 대응이 필요하고요. 만약에 내가 대응이 원활하지 못해 라고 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있는 링크로 입장하시면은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 입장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시면 되겠습니다.